타이다이를 만들어 보아요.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티셔츠 리폼? 티셔츠 커스텀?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지만 티셔츠 염색을 해볼 생각이에요. 좀 이번 텀에 계속 하고 싶었었던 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티셔츠 염색하기라서 하려고 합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료들을 다 샀거든요. 필요한 것들도 좀 다 구해놨고, 그래서 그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한국에서도 팔 거예요. 한국에서 검색해봤었던 거를 먼저 베이스로 영국에서도 검색해봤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다이론 옷 염색제를 사용을 해서 염색을 할 거예요. 근데 보라색도 시켰었는데 되게 많이 왔어. 색은 제가 이 핑크, 그레이, 올리브 그린, 그리고 베이지, 그리고 이 바이올렛 색을 구입했습니다. 이 바이올렛은 진짜 지금 너무 많아서 이걸 도대체 언제 다 써야 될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웃자. 바이올렛만 딱 저 조그만한 사이즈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재료는 심지어 바이올렛 이거 두 개예요. 나중에 아주 연보라돌이가 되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재료는 소금. 조그만 얇은 소금을 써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빈 통. 저는 카페에서 마셨던 takeaway 컵으로 사용을 하려고 하고요. 이거는 부가적인 건데 저는 이제 집 물바다 만들기 싫어서 빌린 빈 통입니다. 친구가 작업할 때 쓴 통인데 이걸 좀 빌렸어요. 그리고 또 부가적인 거 고무줄. 고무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건요. 옷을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뿅! 작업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일 중요한 거를 안 설명드렸어요. 저 티셔츠를 샀습니다. 티셔츠는 영국 아마존 사이트에서 이게 하나, 둘, 셋, 넷, 5개 되게 싸게 샀거든요. 근데 싼 만큼 질이 아주 안 좋아요. 어차피 저 이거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입고 싼 걸로 샀습니다. 티셔츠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엑스라지를 샀는데 좀 무리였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두 개를 해볼 생각이거든요. 무리일까? 아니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두 개를 적셔볼게요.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건 티셔츠를 뜨거운 물에 적셔야 돼요. 그래야 염색이 잘 된다고 합니다. 적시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재료들이 정렬되어 있는 책상. 뜨끈뜨끈.
뜨끈뜨끈한 물에 적셔온 티를 이제 베베 꽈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중심부터 꼬아주는 겁니다. 너무 중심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중심. 슉. 재밌다. 한 방향으로. 오, 나 잘 꼰다. 이렇게. 이 끝쪽이 어렵구나. 이렇게 대충 또아리 모양으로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만들어줬고, 이제 이 아이를 고무줄로 고정을 해야 합니다. 고무줄로 십자가 모양으로 고정을 해줄게요. 맞는 건가? 왜 이렇게 내 거 흐물흐물하지? 그리고 사실 뜨거운 물에 적시는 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다시 차가워져, 이거 하는 동안. 요렇게 했습니다. 진짜 못한 것 같은데? 제가 참고했던 블로거들이나 영상들이 훨씬 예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좀 왜 이 모양일까요? 오, 나 잘 꼰다. 이렇게 일단 완성을 했습니다. 뒤에는 예뻐. 두 번째 것도 하고 올게요. 두 번째 거 조금 더 그럴듯하게 잘했죠? 따다! 여기를 조금 더 꼬자. 자, 넥스트 스텝은 물감 만들기입니다. 먼저 소금을 넣어줄게요. 소금은 적당히 한번 넣어볼까요? 한 두세 티스푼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근데 많이 넣어줍시다. 많이 넣어주면 왠지 좋을 것 같으니까. 이만큼 넣어줬어요. 너무 많나? 그리고 물감을 저는 이걸 얼마나 넣어야 될지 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색이 나는 대로 하고 싶은데 얘가 뜨거운 물이에요. 저는 뜨거운 물을 먼저 어느 정도 붓고 그에 따른 색을 만들어 볼게요. 물은 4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해야 한대요.
별로 안 뜨거운 것 같은데? 그래서 전 오늘 세 가지 색상을 섞을 거기 때문에 먼저 그린. 어머! 어머! 그린 색이 왜 이래? 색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색이 소금색인데? 약간 회색. 그 화이트. 오, 조금으로도 색이 나네요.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섞어보겠습니다. 이거 물감 잘 녹도록 밑에까지 잘 섞어줘야 해요. 충분히 되겠는데? 안료가 이 정도면 많은 거구나. 그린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키친타올에? 오, 색 예뻐. 이런 색이 완성이 됐고요. 아, 감을 잡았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아, 저는 이거 한 팩 다 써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만큼 필요가 없겠어요. 어? 난 분명 베이지를 넣고 있는데 왜 보라색이 되는 거죠? 오! 섞으면서 뭔가 흑색으로 올라와. 너무 색이 진해지는 것도 싫어서 파스텔 톤으로 산 건데 어찌 나올지 궁금합니다. 아, 너무 연해. 아, 얘는 원래 연할 수밖에 없는 애인가? 야, 아무리 해도 똑같은 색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냅두겠습니다, 일단. 보라색도 흰 색깔에, 우와! 진짜 예쁘다! 얘는 듬뿍 놔야지. 많으니까. 약간 블루색 도는 바이올렛이야. 자, 이제 대망의 작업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이게 조금 냅두면 분리가 되네요. 왜지? 생각보다 그린이 진짜 최고. 확실히 진한 색이 세긴 세네요. 자, 이제 넥스트. 제가 녹화하는 걸 까먹고 진행을 해버렸네요. 바브. 장갑을 끼고 왔고요. 지금 진행 상황은 꽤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하지만 우린 두 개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자, 이만큼 뿌려놓은 상태예요. 베이지랑 보라색. 근데 보라색을 너무 잘 안 섞었나 봐. 이것 봐. 보이세요? 지금 조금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이런 점팽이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 섞여라. 섞여라. 다시. 너네 왜 이러니?
여러분들 이걸 잘 섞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난 포인트를 넣을 거야. 포인트는 바로 녹색이지. 예쁘다. 와, 되게 <laughs> 되게 정신없는 티셔츠 되겠다. 다음 거는 두 색으로 해봐야겠어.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자, 뒷면 역시나 안 됐죠? 그래서 저는 이걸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섞어주고, 아이고 난리야 난리. 보라색. 저는 기본 베이스가 지금 보라 베이지에 포인트가 초록색이 들어간 티셔츠가 되는 거죠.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 생각보다 진짜 올리브색이 예뻐서 이건 역시 진한 염료를 썼었어야 됐나 봐요. 확실히 파스텔 톤은 좀 원하는 게 안 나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일단은 얘는 1차적, 이거 구더기 같죠? 하지만 아니야. <laughs> 아, 웃겨. 일단은 이 아이를 어딘가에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이 옆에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남았잖아요, 물감들이. 그래서 회색, 초록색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기다려 보시라. 저는 원래 여기다가 아키라랑 아톰 프린팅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옷에다가 프린트 붙일 수 있는 종이도 샀어요. 근데 일단은 이 염색을 완성시켜보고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대보고 하게요. 원래는 프린팅 한 다음에 염색을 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다가 프린팅이 괜히 안 어울릴 수도 있으니까 뒷면도 고루고루. 확실히 두 번째니까 훨씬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짜잔! 화면에서 너무 안 예쁘게 나온다. 기분 나빠. 완성한 아이들을 일단은 옆에다 옮겨줬어요. 차량 맞은 아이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봉투에 넣어진 채로 한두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기다리겠습니다. 아마 완성샷은 오늘 안에 볼 수 있을까? 이걸 또 말리고 입어봐야 되니까 진행이 다 되고 한번 나중에 입어서 편집을 같이 잘 해보는 걸로. 일단 지금까지는 여기까지. 뿅!
여러분, 완성했습니다. 생각보다 예쁘지 않나요? 생각보다 되게 예쁘게 됐어요. 제가 염색 염료를 너무 잘 안 섞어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런 가루들이 안 섞인 채로 그대로 타셨거든요? 근데 이것도 나름의 포인트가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두 색깔만 섞었던 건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저렴하게 완성도가 높은 타이다이. 여러분들도 꼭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래요. 저는 약간 여러 개 더 할 거거든요. 그래서 더 하다가 완성이 되면 완성샷도 같이 첨부해서 올릴게요. 그럼 모두들 다음에 봐요. 뿅!